안녕하세요. 오지장입니다. 오늘 익히실 단어는 오똑, 오토코입니다. 여자 둘이서 호감 가는 남자 스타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한 친구가 얼굴 스타일에 대해서 묻자 한 친구가 대답합니다. 난 오똑한 코의 남자가 멋있어. 외우실 문장은 오똑 코의 남자가 멋있어. 여기서 한국말 오똑코는 일본어 오토코와 발음이 비슷하죠? 즉, 오똑 코의 남자가 멋있어를 연상하시고 오토코는 남자, 오토코는 남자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으로 명사가 나왔네요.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그는 좋은 남자입니다. 彼はいい男です. 그는 彼は 좋은 이 남자입니다. 男です.
彼はいい男です。彼はいい男です。
명사 뒤에서 긍정의 서술 뭐뭐입니다라는 표현은 그냥 명사 뒤에 です만 붙이면 되죠. 이번엔 명사의 부정으로 가볼까요? 그는 좋은 남자가 아닙니다. 彼はいい男ではありません. 그는 彼は 좋은 남자, いい男가 아닙니다. ではありません.
彼はいい男ではありません。彼はいい男ではありません。
명사의 부정형은 명사 뒤에 ではありません을 붙이면 됩니다. 오늘의 연상 문장을 다시 한번 반복해 볼까요? 난 오똑한 코의 남자가 멋있어. 외우실 문장은 오똑 코의 남자가 멋있어. 여기서 한국말 오똑코는 일본어 오토코와 발음이 비슷하죠? 즉, 오똑 코의 남자가 멋있어를 연상하시고 오토코는 남자, 오토코는 남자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런 쉬운 단어는 영상으로 만들지 않으려고 했는데 완전 초보인 분들은 혹시 도움이 되실지 몰라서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한자로 된 단어도 웬만하면 만들지 않으려고 합니다. 한자로 된 단어는 일본식 발음으로 외우시는 게 나중에 더 도움이 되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